사실상 설 연휴가 시작된 오늘 충북에서도 본격적인 귀성 행렬이 시작됐습니다.
터미널, 전통시장 곳곳마다 명절 분위기로 들썩였습니다. 조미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늘 오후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일찌감치 일을 마치고 서둘러 고향으로 떠나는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양손엔 선물 보따리가 한가득. 오랜만에 가족들과 만날 생각에 절로 들뜹니다. 수도권을 제외한 대부분 노선이 내일까지 모두 매진됐습니다.
네, 빨리 식구들 만나서 오손도손 이야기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재밌는 시간 나누고 싶습니다.
네, 집에 빨리 돌아가서 어머니, 아버지 뵈면서 즐거운 설 연휴 보내고 싶습니다.
오 일간의 긴 연휴에 청주공항도 항공편 예약이 일찌감치 끝났습니다. 전통시장은 가장 바쁜 대목을 맞았습니다. 모락모락 김이 나는 두부가게, 바삭바삭 갓 구운 김가게에도 줄이 늘어섰습니다.
오랜만에 가족들 다 모이잖아요. 오늘 명절에는요. 다들 건강하시고 화목한 가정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어쨌든 즐거운 명절 되세요.
끝없이 몰려드는 손님에 상인들도 모처럼 신이 났습니다.
아이고, 따봉이지요.
왜요?
엄청 좋아요.
왜요? 왜 그런지?
맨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김장사가 잘 되니까. 바쁘니까. 얼마나 좋아.
충북을 지나는 고속도로도 퇴근 시간 이후 하행선 구간 곳곳이 막히고 있습니다. 귀성행렬은 내일 오전 절정을 이룰 것으로 도로공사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미애입니다.